이번에는 평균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볼 생각이야. 자료수가 다른 경우에 평균을 비교를 할 수 있거든. 자, 지금 학급 일 반, 이 반, 삼 반이 있고 학생 수는 각각 세 명, 다섯 명, 네 명인데 연필 수가 다 달라. 자, 이랬을 경우에 연필수의 평균이 가장 많은 반은 몇 반일까? 이거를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어. 자, 각 반의 연필수의 평균을 구할 수 있겠지. 자, 전체 수가 열다섯 자루, 근데 학생 수가 세 명이야. 그러면 삼분의 십오, 십오 나누기 삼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지. 다섯 자루인 거고, 이 반은 어떨까? 전체 연필 수가 스무 자루인데 학생 수는 다섯 명이야. 자, 이렇게 하면은 네 자루. 삼 반도 동일한 방법으로 구하면은 네 자루라는 거를 쉽게 찾을 수 있고, 가장 평균이 많은 반은 일 반이다. 이렇게 우리가 또 찾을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걸 해보려 그래. 자료에 이렇게 자료가 빠져 있는 경우에 이 네모를 구하는 방법인데, 자, 일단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게 있어. 평균이라는 거는, 평균이라는 거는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한 수에서 자료 수를 나눈 거잖아. 그치? 자, 그런데 이 나누기 자료 수를 평균으로 옮겨버리면 나누기가 곱하기로 되니까 평균 곱하기 자료의 수 이렇게 되는 거고, 남아있는 얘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한 수가 되는 거지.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얘기랑 똑같아. 자, 지금 평균을 여기다가 줘버렸지. 이 평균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온 거냐? 각각의 수를 다 더한 거지. 이십팔 더하기 삼십 더하기 네모 더하기 이십육 다 더한 다음에 나눈 거야. 개수만큼. 하나, 둘, 셋, 넷. 개수만큼 나눴더니 아, 평균이 이십팔이네 이거잖아. 자, 우리가 지금 네모를 찾으러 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또 네모만 남겨놓을 수 있는가? 가장 마지막에 계산한 거를 가장 먼저 반대쪽으로 옮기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얘는 그대로 내려와서 이십팔 더하기 삼십 더하기 네모 더하기 이십육, 그 다음에 이십팔, 나누기가 넘어가면은 곱하기로 바뀐다. 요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 계산을 얘네 둘을 먼저 해버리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백십이가 나와. 그리고 우리가 숫자끼리는 계산을 미리 할 수 있지. 팔십사 더하기 네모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자, 그러면은 요 팔십사를 일로 넘길 수가 있겠지. 자, 네모는 백십이. 지금 여기 앞에 더하기가 생략이 돼 있는 거야. 요게 이제 반대로 넘어가니까 빼기가 되는 거지. 빼기 팔십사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이십팔이 나온다. 그래서 이 네모에는 이십팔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연습을 한번 해볼 거야. 자, 두 모둠에서 만든 쿠키 수를 나타낸 거래. 자, 일단은 모둠원 한 명이 만든 쿠키 수 평균을 구해볼까? 가모둠 같은 경우는 쿠키 수가 서른다섯, 모둠원 수가 다섯 명. 그러면은 평균 일곱 개를 만들었고, 나모둠 같은 경우는 서른다섯 개인데 학생 수가 일곱 명이니까 평균 다섯 개씩 만든 거야. 모둠원 한 명이 만든 쿠키의 수 평균이 더 많은 모둠은 바로 가모둠이라는 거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지. 이 번 문제 한번 볼까? 읽은 책의 수를 나타낸 표인데 어, 한 달 동안 읽은 책의 평균을 줘버렸어. 여섯 권이래, 여섯 권. 평균은 여섯 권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지. 자, 어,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음, 다시 한번 식을 써볼게. 모두 더한 수, 모두 더한 수를 개수만큼 나누면 이게 곧 평균이라고 얘기를 했었지. 자, 요거를 조금 순서를 바꿔서 옮겨 버릴 거야. 자, 모두 더한 수는, 모두 더한 수는 이 나누기 개수를 반대편으로 옮긴 거거든. 나누기가 반대로 옮겨질 때는 곱하기로 바뀐다. 그래서 평균 곱하기 개수가 모두 더한 수와 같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평균을 알아. 여섯 권이지, 그지? 그 다음에 개수도 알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그러면은 이것들을 모두 더했을 때는 삼십이다 라는 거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지. 육 곱하기 오는 삼십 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빠진 시월 달 거를 어떻게 구할 수 있지? 그렇지. 전체 권수에서 이것들을 다 빼주면 돼. 구, 삼, 육, 칠 다 계산해보면 다섯 권이 나와.